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은 슈퍼식 투자 두 번째 시간 스노우볼 이론을, 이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 주식시장은 이천사백이 깨졌다가 지금 이천사백 위로 갱신이 올라온 상태인데요. 뭐 별 의미는 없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매수할 때 요 장대 음봉이 나오는 날 매수하기를 좋아합니다. 오늘은 약간 상승하고 있는데요. 어, 별 의미는 없다고 보겠습니다. 스노우볼 이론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분이 저의 두 번째 사부님 워렌버핏입니다. 이 워렌 버핏의 원칙을 보면요. 첫 번째 원칙, 원금을 절대 잃지 마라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제일 원칙을 기억하라 이겁니다. 그러면은 이 투자를 하다 보면은 이 공부를 하다 보면 부동산 투자나 주식 투자나 투자 원리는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동산 투자하는 분도 주식 공부를 하다 보면 부동산 공부에 도움이 되고, 부동산 투자하는 분이 주식 공부를 하다 보면 부동산 공부에 도움이 됩니다. 이게 서로 연관이 있습니다. 저도 부동산 공부하면서 느낀 겁니다. 근데 이 원칙이 원금을 절대 잃지 마라 이 얘기를 했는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복리의 칠십이 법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노우볼 이론을 그 설명을 하려면 이 첫 번째는 워렌 버핏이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복리의 칠십이 법칙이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복리로 이렇게 저 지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눈덩이를 굴립니다. 굴리면서 올라가는데 이게 눈덩이는 굴릴, 굴릴수록 이게, 이게 커지죠. 눈덩이가 이렇게 커지는데 이 복리의 마법은 조금이라도 수익이 나면서 복리의 마법이 진행이 됩니다. 근데 이게 수익이 났다가 손실이 나잖아요. 한 번이라도 손실이 나면은 복리의 마법은 깨져버립니다. 그래서 워렌 버핏이 한 말씀 중에 절대 잃지 마라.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이게 한 십 년, 제 입장으로 보면 십일 년 연속 수익이 났어요. 그러다가 한 번 손실이 나면은 복리의 마법이 깨져버립니다. 그래서 그냥 돈을 잃지 마라. 이거 뭐 간단한 얘기인데 뭐 이런 얘기를 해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한번 잃으면은 복리의 마법이 깨집니다. 그래서 워렌 버핏도 이십 퍼센트가 넘는 매년 평균 수익을 현재 팔십 년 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 거죠. 그래서 얼마나 이게 중요하냐면 제일 원칙을 두 번째 원칙은 잊지 마라. 그러니까 원금을 잃지 않는 게 가장 큰 투자 비결입니다. 워렌 버핏은. 그러면 복리의 칠십이 법칙이 뭐냐? 이 복리의 칠십이 법칙은 제 원금이 있습니다. 제 원금이 오억이라고 쳐요. 그러면 이 오억이 두 배가 되는 기간이 얼마냐, 이거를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뭐 맨날 저 투자에 관심이 있는, 있으신 분들은 복리의 칠십이 법칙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알고 보면 간단합니다. 저게 뭔 소리요? 그러, 그러지 마시고 한번, 어, 관심을 가져보면 금방 익힙니다. 복리의 칠십이 법칙은 뭐냐면 이 오억이 두 배가 되는 기간이 얼마냐. 근데 내 투자 수익률이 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칠십이를 칠십이, 칠십이를 십으로 나누는 겁니다. 그러면 원금이 오억이 두 배가 되면 십억이죠. 십억이 되는 기간이 칠 점 이 년이 걸리는 겁니다. 원래 십 퍼센트씩 수익이 나면은 단리로 계산하면 십 년이 걸리지 않습니까? 십 퍼센트씩 열 번이면 백 퍼센트 아닙니까? 근데 이 복리로 계산을 하면은 칠 점 이 년이 걸려요. 거의 약 삼 년이 절약됩니다. 그래서 이 복리의 마법이 왜 중요하냐? 이 워렌 버핏은 이 사람들이 많은 이 장소에서 뭐 엘리베이터 안이라든가 아니면 길거리라든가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그 장소에서도 우리나라 돈으로 백 원짜리 동전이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보통 사람들도 잘 안 주워 이거. 근데 워렌 버핏은 줍는답니다. 왜 주냐? 미래에 백만 원 그러면서 줍는답니다. 이게 다른 사람은 그냥 백 원이지만 워렌 버핏 눈에는 이 백 원짜리 동전이 앞으로 내가 이거를 갖고 백 원짜리로 투자를 하면은 미래에 백만 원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워렌 버핏은 그 낭비나 이런 걸 안 하고 그 결혼하기 전에 산 집에서 아직도 산다고 그럽니다. 그 집에서. 뭐 이렇게 재벌들 이런 저 사람들 보면은 이 어마어마하게 찌꺼번쩍한 집에서 살지 않습니까? 근데 워, 워렌 버핏은 그냥 총각 때 산 그 집을 아직까지도 산답니다. 이런 거에 별로 관심이 없는 거죠. 자기는 이 자기 돈을 복리로 이렇게 불리는 거, 이거에 재미가 들린 겁니다. 이게, 이게 자기는 이 돈을 안 써도 이게 재밌는 겁니다. 자, 자기 자신을 불리, 재산을 불리는 거, 이 과정을 지켜보는 게 그렇게 즐겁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저희 두 번째 사부님 워렌 버핏은 좋은 기업을 싸게 사라. 그리고 그 눈덩이를 굴릴 긴 언덕을 발견하기만 하면 된다. 좋은 기업을 싸게 사서 오랫동안 가지고 있으면 이 눈덩이가 긴 언덕을 발견해서 거기다가 좋은 기업을 굴리면은 계속 굴러갑니다. 계속 굴러가면서 이 눈덩이가 커지는 거죠. 그래서 워렌 버핏이 가장 좋아하는 게 복리의 마법, 이 스노우볼, 스노우볼이라는 그 워렌 버핏에 대한 책이 있어요. 엄청 두껍습니다. 이렇게 두 권이, 두 권짜리가 있는데 이 책 때문에 그 워렌 버핏의 스노우볼 이론이 유명해졌습니다. 아인슈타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복리야말로 인간의 가장 위대한 발명이다. 복리는 세계 팔 대 불가사의이자 인류 최고의 발명품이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오늘 복리의 마법을 배웠습니다. 복리의 칠십이 법칙 간단하죠. 그냥 칠십이를 내 연간 수익률로 나누는 겁니다. 만약에 은행 이자가 지금 이 퍼센트지 않습니까? 그러면 칠십이를 이로 나누면은 삼십육입니다. 그러니까 이 퍼센트 이자를 일 년 하고 찾아요. 이자랑 원금이랑 찾아서 다시 넣어요. 이자까지 합해서. 그래서 또 이자랑 원금이랑 일 년 있다가 또 다시 넣고, 이러면은 복리로 올라갑니다. 이자를 빼서 쓰지 않고. 그렇게 삼십육 년을 기다려야 두 배가 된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은행에 있지 않고 투자를 해서 십 퍼센트씩 번다. 그러면 삼십육 년이 아니라 칠 점 이 년밖에 안 걸리는 거죠.
그래서 옛날 같으면은 이자가 십 퍼센트가 넘었잖아요. 옛날에 은행이자 높을 때, 아이엠에프 때는 이십 퍼센트가 넘은 적도 있습니다. 은행이자가. 이럴 때는 투자, 위험한 투자 할 필요가 없죠. 안전하게 십 퍼센트씩 은행이자를 주는데 뭐로 위험성이 높은 주식 투자나 이런 걸 합니까? 그냥 은-, 은행에 예금하면 되죠. 근데 이제 옛날에도 이렇게 이자가 높았을 때도 부동산 투자에는 뭐 복부인이라고 그래서 뉴스에 많이 나왔죠. 그런 분들도 많이 있었어요. 왜 그러냐? 십 퍼센트 넘게 벌거든요. 사자마자 막 더블 벌고 막, 막 이런 시대가 있었죠. 그래서 부동산 투자 잘못하다가 막 깜빵에도 가고 막 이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한때는. 그러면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뭐냐? 이 돈을 잃지 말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 두 번째 사부님이. 그러면 돈을 안 잃으면서 이 내 자금을 이렇게 꾸준히 성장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또 다 달라요. 다른데 제가 발견한 방법은 첫째, 원금을 손해보면 안 됩니다. 원금을, 이 워렌 버핏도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이게 복리의 칠십이 법칙으로 내 원금이 두 배씩 꾸준히 상승하려면 원금을 손해보면 안 됩니다. 그러면 원금을 손해보지 않는 방법이 어떤 방법이 있나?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제가 하는 방법은 분산투자입니다. 두 번째, 분산투자를 합니다. 그, 그 분산투자를 제가 설명하는 거는 슈퍼식 투자라고 그럽니다. 먼저 시간에 그 일부 얘기를 했는데요. 슈퍼식 투자. 그 옛날에 그 증권 방송에 보면은 전문가들이 그 백화점식 투자를 하지 마라. 이 초보자들이나 백화점식 투자를 하는 거지 이런 거 하지 마라 막 그랬는데, 그 백화점식 투자의 일종이 이 슈퍼식 투자입니다. 여러 가지 막 종목을 분산시켜 놓는 거죠. 그러면 이 슈퍼식 투자의 장점이 뭐냐? 저는 그 보통 요즘에는 지금 주식이 이십 퍼센트, 현금이 팔십 퍼센트죠. 그래서 며칠 전에 천만 원어치 샀는데 계산을 해보니까 현금이 팔십 퍼센트예요. 천만 원어치 샀는데. 왜 그러냐? 주식이 이십 퍼센트 있는 게 계속 이 폭락을 하니까 주식은 비중이 축소되고 현금은 그대로 있고, 그러니까 이 주식 비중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십 퍼센트에서 천만 원 더 썼으면 이십일 퍼센트, 이 퍼센트 돼야 되는데 주식이 떨어지니까 축소가 되니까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 이, 이, 저, 스노우볼 투자법을 하면은 젊을수록 좋습니다. 젊을수록 좋고요. 시드머니가 클수록 좋습니다. 왜냐? 여기서 십만 원 갖고 시-, 시작하는 사람이랑 십만 원 두 배 돼봐야 이십만 원, 두 배 돼봐야 사십만 원, 두 배 돼봐야 팔십만 원, 두 배 돼봐야 백육십만 원. 이것밖에 안 됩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십억을 갖고 시작한다. 그러면 벌써 백육십만 원인데 나는 백육십억입니다. 엄청난 차이죠. 그러니까 시드머니를 크게 갖고 시작할수록 좋고요. 그 다음에 젊을수록 이 복리 효과를 길게 누릴 수 있죠. 그러니까 세계 명인들이 보면 십 대에 투자를 시작했어요. 워렌버핏, 뭐 앙드레 코스탈로니, 존 템플턴 다 십 대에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복리가 몇 번만 해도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커지는데 백육십억이 엄청 커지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 십억에서 이십억은 별거 아닌 것 같죠? 근데 백육십에서 또 한 번 뻥튀기 하면 삼백이십억입니다. 또 한 번 되면은 육백사십억입니다. 이렇게 천문학적으로 커집니다. 늘어납니다. 근데 워렌버핏은 십 년, 이십 년도 아니고 무려 팔십 년이 넘었습니다. 주식 투자인지요. 아무것도 안 하고 주식 투자만 했습니다. 그 첫 번째 사부님 앙드레 코스탈로니도 주식 투자만 했습니다. 나중에 이제 나이 먹어서 강의로 좀 돌리긴 했습니다만 주식에 대한 일만 했습니다. 그러면 돈을 잃지 않고 꾸준히 버는 방법을 연구를 해야 되는데요. 그 방법이 저는 분산 투자입니다. 그래서 보통 지금은 이십 퍼센트밖에 안 갖고 있고 그렇지만은 보통 종목이 많을, 적을 때는 이백 종목, 많을 때는 오백 종목까지 갖고 있습니다. 그럼 이 분산 투자에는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한 종목이 상장 폐지가 당하잖아요. 이백 종목이 있다고 쳐요. 근데 한 종목이 상장 폐지 당했어요. 그러면 휴지되니까 팔아버려야죠. 근데 한 종목이 이백 종목 중에 한 종목이 백 퍼센트 수익이 났어요. 종목이 많다 보면은 막 안 움직이는 종목도 있지만 날아가는 종목도 있습니다. 그러면 요 종목을 팔고 요 상장 폐지 종목을 팔면 본전입니다. 그럼 이백에서 두 종목 빼면 백구십팔 종목이 남습니다. 그럼 이 백구십팔 종목에서 수익을 내면 됩니다.
또 하나의 그 비법은 현금을 최하 삼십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이 저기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로 천오백이 깨졌을 때도 현금 삼십 퍼센트 갖고 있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떨어지기 전에 현금이 오십 퍼센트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 천오백 깨졌을 때 이십 퍼센트를 더 사서 칠십 퍼센트가 됐고요. 현금 삼십 퍼센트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더 극한 상황이 왔다면 다 썼겠죠. 근데 하여튼 최대한 현금을 이렇게 보유를 합니다. 이거 현금만 갖고 있으면 이거 바보짓 아니냐, 이걸 투자해서 수익을 내야지, 이거 왜 현금을 갖고 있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 공포의 시장에서 천오백 깨지는 이 공포의 시장에서 현금이 있잖아요. 그러면 막 불안하고 스트레스 받고 짜증나고 이런 상황이 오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어, 더 떨어지려면 더 떨어져. 나 이거 삼십 퍼센트로 더 사면 돼. 이런 여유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현금 삼십 퍼센트는 투자 심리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냥 현금 삼십 퍼센트는 죽을 때까지 안 쓰더라도 이 삼십 퍼센트가, 그러면 이 현금 삼십 퍼센트를 왜 고집했느냐? 이 현금 삼십 퍼센트는 어떠한 악조건 상황에서도 손해 안 보고 빠져나올 수 있는 시드머니가 삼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내가 주식을 샀는데 폭락을 해가지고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됐다. 그래도 현금 삼십 퍼센트가 있으면 이 때를 기다렸다가 물타기를 하든 아니면 다른 좋은 주식을 사든 해서 올라오면은 손해 안 보고 빠져나올 수 있는 적정 금액이 현금 삼십 퍼센트라고 그럽니다. 근데 초보자는 만약 이천이십 년 천오백에서 투자를 시작했다는 사람은 여태까지 오르는 것만 봤죠. 오르는 것만 봤으니까 꼭대기에서도 삼천삼백에서도 아 빨리 사가지고 돈 벌어야 돼. 그냥 여기서 사면은 이제 앞으로 뭐 사천, 오천 갈, 갈 테니까 얼마를 벌겠지. 그래서 원금과 걷다가 대출까지 받습니다. 그 레버리지를 써가지고 내 원금은 일억인데 대출 이억 받습니다. 그래가 여기 막, 막 몰빵을 해요. 그, 그래, 이 현금이 한 십 퍼센트라도 남아있으면 못 견딥니다. 빨리 돈 벌어야 되는데 왜 현금을 갖고 있어? 빨리 다 사가지고 십만 원에서 같이 샀는데 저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나면 이만 원인데 천만 원을 하면은 이십 퍼센트면은 이백만 원 아닙니까? 그러니까 빨리 돈 벌고 싶은 생각만 있지 폭락하는 생각은 절대 안 합니다. 그러니까 현금을 못 갖고 있어요. 하지만 산전수전 겪은 사람은 이게 언제든지 폭락할 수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절대로 돈을 안 잃으면서 꾸준히 돈을 버는 방법은 분산투자, 그리고 복리로 계속 도는 방법은 분산투자, 그 다음에 현금, 그 다음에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한 마음, 심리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많으면은 하락장에서도 막 올라가는 종목이 있어요. 막 오백 종목이 있으면은, 그러니까 일 년 내내 수익 실현해서 싼 종목 사놓고 이렇게 해서 복리의 마법으로 굴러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